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큐 앤 에이 보시면 양털이님하고 고고님, 마다님 해서 이렇게 몇 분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읽어보면 처음 준비하는데 혹시 인강은 일 차, 이 차 몇 강씩 있나요? 일 차 인강이 접, 어, 접속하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예, 많아요. 지금 오 강 정도 올라갔고 이번 주 한 오 강 해서 십 강 정도 아마 될 겁니다. 요거 한꺼번에 제가 말씀드리고, 두 번째도 자, 동영상 안녕하세요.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이 있어 글 올립니다. 이 차 수험교재만 구입했을 경우 일, 이 차 동영상 강의 모두 들을 수 있는지 아니면 이 차 동영상 강의만 들을 수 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음, 그렇습니다. 세 번째 보면 공부 관련해서 교재 구입하고 내년에 안 될 경우 교재를 매년 재구입하는 건가요? 동영상 듣는 거 유효기간이 있는 건가요? 실습 육 개월 있던데 저 같은 나이 있는 사람들이 받아줄 곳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요거는 일단 이 내용하고 질문하기도 보시면 내용 비슷하거든요. 어, 이십이 년도 내가 뭐 교재가 출, 어, 추가 발행되는지 문의드립니다. 이렇게 교재 가는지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나왔는데 결론, 어, 거의 공통되죠, 주제가. 그래서 한 번에 말씀드리면 저희 이제 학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강의하고 시스템은 여기 이제 카페지기님이 이제 하시는 건데, 자, 일 차 강의는 일 차 필기 교재를 구입하면 일 차만 들을 수 있고, 자, 이 차 논술하면 이 차만 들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 차 교재를 구입하면 그에 한 번 듣고 이 년 정도 유예기간이 있어서 이 년 두 번 들을 수 있어요. 됐죠? 그 답은, 어, 그리고 또 질문이 뭐였죠, 이거? 아, 교재 인강 언제 하냐고, 어, 얘기를 했는데, 자, 인강은 원래 계획은 십일월 안에 일 차 끝날 거고, 뒤에 보시면 이제 몇 편 정도 찍냐 물어봤는데, 일 차 계약법 같은 경우는 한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 최대한 이제 줄이려고 하는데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어법 같은 경우는 한 십오 강, 가능하면 십 강 정도면 좋은데, 어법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 한 팔십 퍼센트 똑같이 나오게 찍어드릴 수 있어요. 어법 같은 경우는. 왜냐면 문제 은행, 은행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거만 충분히 이제 외우시면 충분한데, 그래도 한 십오 강 안에 한 십 강에서 십오 강, 십오 강 정도 될 것 같고, 손사이론 같은 경우는 한 이십 강 정도 최대한 줄일 겁니다. 그것도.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의학 같은 경우도 이십 강 안에, 책임근재도 이십 강 안에, 좀 넘었어요. 작년 같은 경우 한 이십오 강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자동차 보험은 조금 한 이십오 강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재산보험도 충분히 한 이십 강 안에 할 거예요. 이제 계획은 그런데 조금씩 길어져요. 그리고 일 차 같은 경우 기출문제 풀이 있는데 그거는 좀 길게 할 거예요. 한 삼십 강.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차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 풀이 있잖아요. 그것만 들으셔도, 그것만 이해만 하셔도 충분히 칠, 팔십 정도, 어, 고득점해서 합격하실 수 있어요. 그것만 하셔도. 근데 기본서를 안 들으시면, 어, 기출문제 풀이할 때 좀 멍잡아요. 어, 좀 힘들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기본서 한번 인강 들으시고 이제 문제풀이 들으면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고, 자, 요 정도면 됐죠? 그리고 음, 아, 그건 이제 중요한 거. 어, 중요한 거. 그리고 제가 그 저번 주에 저걸 찍었어요. 합격 전략 해가지고 거기 자주 전략 어떻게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밑에 자주 하는 질문해서 지금 질문하신 거 있잖아요. 질문하신 거 해서 이제 다 답변을 해드렸거든요. 이게 아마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업로드 될 거예요. 여기 보면은 원래는 무료 이벤트 해가지고 여기 나오죠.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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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 자, 이것, 요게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바뀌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찍어가지고, 아휴, 무섭게 생겼네, 이거. <laughs> 이번에도 똑같아요. 화장하고 이렇게 찍었는데, 요거보단 좀 잘생겼을 것 같은데. 너무 귀신 같다, 얘는. 그죠? 새롭게 찍었어요. 샘플 강의 찍고 합격 전략 해가지고 다시 올릴 거니까, 거기에 여러분들이 예, 궁금한 것들, 궁금한 것들 똑같이 다 답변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요거 보시면 이제 요거 어딨지? 처음인데 질문하기 어딨지? 이게 아니네. 아, 여기다. 여기구만. 아까 아, 여기다. 요 실무 요거 요거 이제 말씀드리려고. 나머지 교재 구입은 이렇게 요 정도면 되셨고, 제가 밑에 댓글은 달아, 달아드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돼. 어, 그리고 자, 이것도 감사합니다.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합격하는데 인정기간을 그래 얼마나 인가의 일정기간 일 차에 다시 그쵸? 이것도 내용도 비슷하죠. 자, 이 년입니다. 이 년. 오래 들 거 이 년 동안 동영상 무료로 들을 수 있고요. 이 년 정도면 웬만하면 자격증 다 합격하십니다. 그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laughs> 어. 일 년 만에 따시는 분도 있고 이 년 걸려서 하시는 분도 있고, 솔직히 이 년 지나도 떨어지신 분도 있어요. 그건 자기마다 틀린 거 사람마다. 근데 이 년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그 얘기를 이제 요 얘기를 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 얘기를 드리는데, 자, 실, 예, 실습 육 개월 있던데 저 같은 나이 있는 사람들을 받아줄 곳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나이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는데, 제가 재작년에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 중에 쉬운, 쉬운, 쉬운 여섯, 쉬운 여섯이구나, 그러면 여자분인데, 그 설계사분이었어요. 그분도 합격하셨어요. 그리고 수습하시고 지금 현장에서 실무 다 하시고 계세요. 연세 그러니까 저희 일이 나이가 많다고 불리한 것보다 유리한 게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합격부터 하셔라. 어, 합격부터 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일 차를 합격하시면 이 차를 그해 동차 합격을 할 수 있고, 그때 이제 이 차를 응시해서 합격하신 걸 동차 합격이라 하고, 만약 일 차를 합격하셨는데 고에 떨어졌다. 바로 봤는데 떨어졌다, 이 차를. 그러면 다음에 한 번 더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차 한 번 합격이면 이 차 두 번 할 수 있어요. 응시를 두 번 할 수 있고, 만약에 둘 다 합격하셨다 하면은 육 개월의 수습 기간이 있어요. 육 개월 동안 수습 기간인데 어딜 가시냐면 수습 기간은 한국 손해사정협회, 예, 협회 여기에서 수습을 해드리고, 여기 말고 그냥 독립순사를, 독립순사, 독립 법인, 법인, 법인이 중요하죠. 법인, 법인 엄청 많아요. 법인이. 여기 가시면 되는데, 자, 여기 가면 매일 가는 게 아니고, 이, 어, 한 달에 토요일 날 아마 토요일 날만 갈 거예요. 한 달에 네 번 해서 실적으로 이제 많은 것도 배우고 그러는데, 제일 중요한 건 논문 쓰는 거. 수습 끝나면 논문 두 편 내야 되거든요. 아, 벌써 이제 이런 얘기 안 해도 그렇죠. 일단 합격하시면 돼요. 그 논문이 뭐 어렵지 않고 다 논문 떨어진 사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다 쓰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여기서 가면 그거 연습할 거예요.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요거 뭐 합격부터 하셔야지. 예, 이 차 합격하시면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음, 걱정하셔도 충분하다. 그때 가서 걱정하십시오. 나머지 안 되면 제가 아는 법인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이 차부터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지금 음, 제 생각에는 큰 그 고민하기 전에 제가 동영상 하나 더 보셨으면, 어, 보셨으면 <laughs> 별 얘기를 다 하죠. 음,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보시면, 그리고 이제, 아, 교재. 교재 이제 이십일 년도 교재로 이십이 년 어, 준비해도 되냐 이렇게 말씀하는데 가능합니다. 제 교재는 자습서가 아니고 뭐죠? 수험서라 그랬죠. 그래서 얇다. 그래서 서머리 같은 거, 서브노트 같은, 어, 그런 기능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추가되는 내용, 추가되는 내용 별로 없거든요. 올해 이 차 같은 경우, 일 차는 이제 뭐 제가 다 알아서 말씀드릴 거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의학 같은 경우 맨날 똑같아요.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변형 조금 추가되는 거, 작년 이제 사십사 회 기출문제 조금 추가되는 거 그것뿐이 없고, 책임근재는 똑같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사십사 회 기출문제 조금 추가되고, 어, 제삼보험 같은 경우는 약간, 약간 제가 보충을 할 거예요. 뭐냐면 올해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사 세대 실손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근데 올해 그대로 나왔죠. 그것도 내년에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근데 약간 어렵게 나오지 않을까. 왜냐, 올해 나왔으니까 또 쉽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제가 추가적으로 제가 보충을 할 거다, 추가를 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동차 보험 경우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올해 약간이 변경됩니다. 일월 달에, 이십이 년 일월 달에 약간이 변경되는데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냥 경미한 사고를 오래 이제 치료받지 마라. 그게 맥락인데, 음, 그리고 내가 과실이 있어요. 전에는 내가 과실이 있어도 치료는 백 퍼센트 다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과실 부분 네가 책임져라. 자손으로 해라. 뭐 그런 게 있는데 기본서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약술로 백 퍼센트 나오겠죠. 그건 <laughs> 나중에 제가 다시, 다시 이제 말씀드릴 거니까 그냥 추가되는데 조금 양이 많지 않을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음, 네 장, 다섯 장 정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는 내용이 없잖아요. 그거를 제가 요 자료실 보시면 여기, 어, 자료실 가면 내용 좀 있죠. 여기에 올려드릴 거예요. 어, 이거 올려드리면 요거 복, 예, 다운받아서 이렇게 복사해서 옆에 이제 착 붙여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 제가 기본서하고 문제 풀일 때 그걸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거 실손 변경사항 그대로 나왔죠? 어, 올해 그대로 나왔습니다. 요거 자동차 보험도 똑같이 음주 무면허 그대로 나왔고, 그죠? 그렇습니다. 책임근재도 똑같이 나왔죠? 다중인하고 뭐 그렇게 똑같이 나왔어요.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다 맞췄다. 어, 틈새 자랑질. 어, 그죠? 그러니까 저만 믿고 오시면, 어, 크게 뭐 힘들진 않아요. 그리고 요거 지금 처음이시니까 뭐 이것저것 걱정도 많으시고 어떻게 할 건가 다 모르시는데 다 하다 보면 되고, 일 차 인강은 이제 아마 십일월 안에 딱 끝날 거예요. 십일월 안에 끝날 거고, 이 차는 십이월 달에 계획인데 아마 일월 달부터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전에 기존에 이십일 년도 인강 들으셔도 충분하다, 충분하다 하시고, 추가되는 것은 제가 다시 찍으면서 동영상 촬영하면서 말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일단 전에 거 이십일 년도 교재든 동영상이든 그걸로 공부하시면 된다. 그러면 됩니다. 자, 추가적인 건 없고 그렇습니다. 이제 자, 내일 다시 이제 질문이 올라오면 그때 동영상 촬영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